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미애 변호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혼인 취소의 소와 무효 확인의 소에 대해서 배워보겠는데요. 우선 제 소개를 조금 하자면 저는 김미혜 변호사고 법무법인 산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혼인 취소의 소와 혼인 무효 확인의 소를 배우는 데 있어서 학습 목표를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민법이죠. 민법에 규정된 법률을 먼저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혼인 취소와 무효에 관련된 쟁점을 파악하고요. 혼인 취소의 소와 혼인 무효 확인의 소에 대한 판례를 또 검토하고 그 사유들이 무엇인지 취소 사유와 무효 사유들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학습의 목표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는 간단하죠. 혼인 취소의 소, 혼인 무효 확인의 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혼인 취소의 소부터 먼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혼인 무효 확인의 소에 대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혼인 취소의 소에서 또 목차를 또 나뉘죠. 법조인들은 대부분 되게 목차를 <laughs> 중요시 여깁니다. 근데 대부분 공부에 있어서도 목차가 중요하죠. 내가 어떤 공부를 할 것인지 목차를 나누고 예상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이걸 왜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니까요. 자, 혼인 취소 사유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인 취소의 절차, 그리고 효과가 어떤 것인지 알아보고요. 판례, 그리고 혼인 취소를 영원히 인정해 줄 수는 없어요. 그 소멸시효가 있을 건데 소멸시효가 어떤 것인지도 알아보겠습니다. 혼인 취소라는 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나요? 혹시 사기로 인한 민법상의 법률 행위들을 취소한다 이런 건 들어보셨죠? 네, 혼인 취소는 뭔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혼하고 혼인 취소하고는 다릅니다. 근데 대부분 많이들 조금 혼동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혼인 취소와 이혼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혼, 혼인 취소, 혼인 무효 모두 공통점은 혼인을 해소한다는 점입니다. 이건 동일하죠. 더 이상 혼인관계가 유지되지 않도록 혼인을 해소하는 것은 동일한데 이혼은 혼인의 존속 중에 발생한 사유가 그 원인이고요. 그래서 혼인을 해소하는 거고요. 혼인 취소는, 그리고 혼인 무효는요. 혼인의 성립 과정에서 발생한 사유들을 법률상 장애여야 돼요. 또 사실상 장애가 아니라 법률상 장애를 이유로 소송을 통해서 혼인을 해소한다. 이런 점에서 이혼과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혼인 취소 사유에 대해서 민법이 규정되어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요. 민법 제816조 규정입니다.
혼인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법원에 그 취소를 청구할 수 있다. 혼인이 807조 내지 809조, 815조 규정에 의하여 혼인의 무효에 해당하는 사유는 제외합니다. 혼인 무효는 여기 겹치지 않아요. 이하 818조 및 820조에서와 같다. 이거는 그렇다는 얘기고, 또는 810조 규정에 위배한 때, 이게 어떤 경우인지 또 설명을 뒤에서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혼인 당시 당사자 일방에 부부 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악질 기타 중대한 사유가 있음을 혼인 당시 알지 못했을 때, 이게 두 번째 취소 사유에 해당하고요. 세 번째로 사기 또는 강박으로 인하여 혼인의 의사표시를 한 때, 이게 지금 민법에서 정하고 있는 혼인 취소 사유입니다. 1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거에 대해서는 이게 뭔지 이게 정확하게는 모르시겠죠? 807조, 809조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07조, 809조 내용인데요. 807조는 우리 민법 807조에서는 이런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 18세가 된 사람은 혼인을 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규정에 위반해서 혼인을 했다 하면 이게 혼인 취소 사유에 해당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808조 동의가 필요한 혼인, 미성년자가 혼인을 하는 경우에는 부모의 동의를 받아야 하며 부모 중 한쪽이 동의권을 행사할 수 없을 때에는 다른 한쪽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